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관계나 여러 가지 삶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뭐냐 한번 따져보면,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 사람이 문제야, 상대방이 문제야, 우리가 그러지만 결국 내 문제였음을 부인할 수가 없지요. 아, 내가 좀 더 참고 인내했다면, 내가 자존심과 욕심을 조금만 더 내려놓았다면 어땠을까? 우리가 사람을 잃고 나서 이런 후회를 해본 경험이 몇 번씩은 있을 것입니다. 또 예수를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잘 믿고 싶은데 잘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이것은 이래야 돼, 아, 저게 어떻게 일어나, 저건 못 믿겠어, 이렇게 내 생각대로만 예수님을 믿으려고 한다면 진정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공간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비워져야 비워진 만큼 하나님도 은혜도 채워지게 마련이죠. 인간관계도 신앙생활도 내가 부인되고 예수님이 살아나시면 좋을 텐데, 예수님이 십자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 복음이 진정으로 내 안에 들어온다면 틀림없이 내 삶의 변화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십자가 복음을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십자가 복음입니다. 뭐라고요? 십자가 복음. 두 번째는 뭐냐면 부활의 복음입니다. 무슨 복음요? 부활의 복음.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제대로 만나야 됩니다. 첫 번째 십자가 복음이 뭡니까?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할렐루야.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 십자가가 뭐라고요? 미련한 거예요. 우스운 거예요. 무슨 소리냐? 십자가는 원래 사형틀이죠. 로마에서 정말 극악무도한 흉악한 죄수를 달아주리는 사형틀이었어요. 그런데 사형틀에 달린 그 죄수가 복음이다. 이러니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비웃음거리죠. 우스운 것이고 미련한 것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놀랍게도 이것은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은혜요 능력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죄사함과 구원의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죄를 가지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죄가 없습니까?
죄가 있지요. 죽을 죄가 덕지덕지 붙은 그런 죄 덩어리가 아닙니까? 내 힘으로 이 죄의 딱지를 떼낼 수 있습니까? 개과천선하면 됩니까? 여러분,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만 해결됩니다. 내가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내 대신 저 십자가에서 희생을 치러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 팔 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의인을 위하여 죽기가 쉽지 않죠? 선한 사람을 위해서 의롭게 죽는 사람이 간혹 있죠? 그러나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이 되었을 때, 우리가 여전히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나 적게 지은 사람이나 그 사다리를 가지고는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일 미터 짧으나 일 킬로미터 짧으나 모든 사람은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량으로 말미암아, 대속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량을 믿음으로 값없이 얻는 은혜지만 예수님 편에서는 모든 것을 내어주신, 목숨을 내어주신 그런 희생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가 있기에 우리가 대신해서 속죄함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의 희생이 있기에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러면 자랑할 것이 뭡니까? 우리가 자랑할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지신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지요. 왕관이 아니지요. 부귀영화가 아니지요. 사탄이 그렇게 유혹을 했잖아요. 나한테 경배만 하면 권세도 주고 또 모든 것을 돌이 떡이 되게 하고 뭐 이렇게 모든 권세와 명예와 부귀와 이런 것들을 주려고 그렇게 유혹을 하지만 다 거부합니다. 예수님 그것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지신 것은 십자가입니다. 왜? 저 십자가만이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구원의 길에 들어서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이 있는데 십자가는 찾지 않고 부자 되는 복음, 명예와 권세를 얻는 복음을 잡느라 헛된 것들을 붙잡고 허우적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추구할 것은 왕관이 아닙니다. 부귀영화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정으로 만나야 합니다. 저 십자가에 내 죄악도 내 교만함도 내 자아도 못 박고 죽어야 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 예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살고 행동하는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은 신앙은 가짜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하나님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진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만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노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노라. 할렐루야. 우리가 무엇으로 영생천국을 얻습니까? 돈입니까? 권세입니까? 명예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저 십자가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통과합시다. 십자가의 진정으로 내 죄와 교만함과 내 자아를 못 박고 죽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으로 주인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뜻을 따라 지금부터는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외에는 우리가 내세울 것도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 통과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삽니까? 첫 번째는 이 죄와 정욕을 거부할 능력이 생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뭐라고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진정으로 십자가를 만난 거예요. 십자가를 만나니 내 정욕과 내 자아와 내 교만함과 이전에 즐기던 모든 죄악을 어떻게 합니까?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매 순간마다 내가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서 누가 살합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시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으로 말하고 예수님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진정한 거듭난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십자가를 만난다는 것은 십자가에 나도 죽는 거예요. 내 죄악도 정욕도 죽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정말로 통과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용서하라. 원수도 사랑하라. 잘 됩니까? 안 되죠. 내가 살아서는 결코 되지 않아요. 그러나 십자가를 통과하면 됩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예수님이 하라시니 해야지. 그리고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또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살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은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 그랬습니다. 내 안에 십자가가 살아야 되고 그 능력이 살아야 되고 성령 하나님이 살아계셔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형통한 인생이 됩니다. 할렐루야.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형통한 인생이 됩니다. 자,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 우리 금요일에 보았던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 형통이라는 것은 하나님 형통하게 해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진정한 형통이 뭘까요? 내 뜻대로 다 되는 것, 그것을 형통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형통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뜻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요. 그게 형통입니다. 내 뜻은 이것이니 하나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요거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 풀어주세요. 이게 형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신앙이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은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뜻 안으로 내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들어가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자리가 아골골짝 빈들이라 할지라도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형통인 거예요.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이 그거잖아요. 네가 형통하리라, 네 길이 평탄하리라. 그리고 나서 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그 자리가 어느 자리든 형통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이 풀리느냐 마느냐 이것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내가 지금 하나님과 붙들고 있느냐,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고 있느냐, 그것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형통한 것입니다. 그 길이 지금 고난의 골짜기를 통과하는 길이라 할지라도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그 자리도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의 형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셉의 삶을 보면 그렇잖아요. 요셉이 보디발에게 노예로 팔려가도, 또 요셉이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가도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요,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더라. 할렐루야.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그 자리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연단을 시키시는 거예요. 보디발의 집에서 그 집안 전체를 맡아서 총무 역할을 하잖아요. 집안 전체로 관리하잖아요. 그러면서 큰 국가 살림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맛보는 거예요. 감옥에 모함으로 끌려갔는데 그 감옥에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이 들어온 거예요. 그 관원장들이 내뱉는 국정에 대해서, 왕에 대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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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집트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듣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국무총리가 됐을 때 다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다 준비시키는 과정이에요. 다 풀어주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마침내, 할렐루야, 마침내 요셉을 들어서 그 어, 이집트와 그 일대 전역에 칠 년간 대환란을 준비하고 다 살려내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으키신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마지막 고백이 뭡니까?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 형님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어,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고 애굽 온 집안의 치리자를 삼으셨느니라. 지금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고백을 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형통함입니다. 지금은 긴 어둠의 터널을 걷는 것 같을지라도, 안개가 걷혀서 내 앞길을 지금 막막하게 보지 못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지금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붙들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만 있다면 형통합니다. 반드시 빛으로, 선한 길로, 은혜의 길로 하나님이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형통함입니다. 그런 형통함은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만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를 내려놓고 내 뜻이 아니라, 내 고집이 아니라, 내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나에게 오십시오. 하나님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나를 인도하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인생이라야 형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자가를 통과하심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형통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진정으로 통과할 때에 주어지는 것이 바로 부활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과하시지 않았으면 부활이 있겠습니까? 부활이라는 건 뭡니까? 죽어, 죽고 나야 있는 게 부활입니다. 맞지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통과하셨기에 부활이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진정으로 부활신앙을 꿈꾼다면, 부활신앙을 소망한다면 십자가를 우선적으로 통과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어야, 십자가를 통과해야, 내 안에 나는 죽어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살아나는 그 부활이 있고 영생 천국 가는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십자가를 통과하고 천국의 부활, 영생의 부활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정으로 만나야 합니다. 저 십자가에 내 죄악도, 내 교만함도, 내 자아도 다 못 박고 죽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죽고 이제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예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고 행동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구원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이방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조롱하고 미련하다 할지라도 그 길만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구원의 능력이요, 치료의 능력이요, 회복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하시고 구원, 영생, 천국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